우리는 왜 기도해야 하는가 라는 주제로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지금 국회의원 후보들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어떻게 하면 당선될까 해서 뛰고 또 뛰고 있습니다. 그것처럼 우리는 하나님께서 유권자들의 마음을 주관하시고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처럼, 또 다니엘서에서는 반복적으로 나오는 단어가 지극히 크신 하나님께서 사람 나라를 다스리신 나라, 그 하나님께서 또 기뻐하시는 원하시는 또 권세자들을 세우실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함으로 기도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권세는 로마서 십삼 장 사 절에서 권세자들을 하나님의 사역자로 부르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멘.
또 육 절에서는 권세자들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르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셔서 세우신 그 권세자들은 하나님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하나님의 기쁨을 기쁘시게 하는 그 도구로서 쓰임받는다라고 말씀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시고 나가서 자유 대한민국 안에 있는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아멘.
하나님의 선한 일꾼, 하나님의 선한 사역자들로 권세자들이 세워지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할 때라고 믿으십니다.
아멘.
우리가 입법, 입법부는 참 중요한 것입니다. 모든 법은 여의도 국회에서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좋은 나라가 되려면 좋은 법이 만들어져야만 되는 것입니다. 좋은 법이 환경을, 좋은 법이 제도와 좋은, 좋은 법이 또한 체제를 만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또한 권세를 하나님께서 징계하는 도구로도 사용하셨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레미야서 이십칠 장 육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내가 이 모든 땅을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주고 또 그의 짐승을 그에게 주어서 섬기게 하였나니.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맡겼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세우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벨론의 권세, 포악한 느부갓네살 왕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셨다라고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얼마나 포악했는가 하면 하박국은 하나님께서 악한 권세를 세우셨고 바벨론에 들어와서 이스라엘을 짓밟고 또한 인권 유린을 할 인권 유린을 당하는 그것을 바라보는 때에 내가 그 소식을 듣고 그 모습을 보면서 내 모든 뼈마디가 썩는 것 같은 고통을 겪었고 내 창자가 끊어지는 것 같은 고통을 겪었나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잠시 후에 이제 하박국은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 흘리고 사로잡히고 고통당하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셨던 예루살렘은 불사름 및 초토화가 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 아버지여, 긍휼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징계가 수년 내에 끝나게 해 주옵소서라고 하는 이것이 수년 내에 부흥 새롭게 해 주옵소서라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잠언서 십육 장 사 절에서는 하나님은 악한 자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사용하셨다라고서 말씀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저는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그토록 무서운 것이다라는 것은 잘 몰랐습니다. 제가 세계교회 강사를 갔을 때에 그 손원병 목사님을 만나서 손원병 목사님을 통해서 알았습니다. 포괄적 아, 차별금지법. 이제 설교가 요즘은 유튜브로 사방 나가잖아요. 내가 당신의 설교를 듣고서 내 마음의 고통을 혐오감을 느꼈다라고 하면은 그 한 사람이 고발하는데 오백만 원 벌금을 내야 된답니다. 열 명이 고발하면은 백 명이 고발하면은 오억을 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강단에서 설교를 할 수 없도록 법으로서 하는 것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이다라는 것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통과된다면 정말 하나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대한민국을 징계하는 징계의 도구가 아니다라고서 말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에스겔을 보면은 바벨론에 함께 포로민으로 끌려가서 바벨론에서 이제 선지자 활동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벨론, 바벨론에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 있는지 그것을 알게 해주고 또 회개하라고서 회개를 촉구한 것이 이제 에스겔의 사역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에스겔서를 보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에 충만했다. 그러더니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 문지방에 있었다. 하나님의 영광이 더 나가서 예루살렘 뜰에 있었다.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을 떠나니라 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을 떠났을 때에 그 악한 바벨론의 권세를 하나님께서 징계하는 징계의 채찍으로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슬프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하나님의 율법이 있다. 우리에게는 제사장이 있다. 우리만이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예루살렘의 성전이 있다라는 자부심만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할 수 없으시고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할 수 없으셨던 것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우상을 섬기는 성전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일월 성신을 섬기고 모세의 목병을 두고서 숭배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하리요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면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우상 숭배를 하는 이스라엘 모습들이었으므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하지 못하고 떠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예레미야서 일 장 십이 절을 통해서 말합니다. 그는 울면서 예루살렘 성이 무너진 그 벽돌을 깔고 앉아서 예루살렘 성이 무너진 넓은 거리를 왕래하는 너희들아, 오늘의 참담한 이 모습이 너와는 관계가 없는가? 너에게는 책임이 없는가? 라고서 외쳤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보면은 대한민국의 오만여 개 혹은 육만여 개의 교회를 말하지만 정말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 중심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기를 원하시는 그 중심으로 예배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생각할 때 한국 교회가 영적으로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가 땅에 떨어진 것처럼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많은 이야기를 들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습이 예레미야의 메시지처럼 저와 여러분과는 상관이 없는가? 예레미야의 심령으로서 하나님 앞에 필요 값주고 사신 대한민국의 교회들을 회복해달라고 해서 기도하는 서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 생각하고 또한 이스라엘의 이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들에게 교훈으로 거울로 경계의 목적으로 기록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교훈을 받고 우리가 어떻게 적용할까요? 구약에서는 성전은 예루살렘 성전이었습니다. 신약에서는 성전을 고린도전서 삼 장과 육 장에서 구원받은 성도를 성령님께서 너희 안에 있으니 너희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리라.
아멘.
예루살렘 성전을 더럽혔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우상 숭배했으므로 하나님께서 징계의 권세를 세우셨던 것처럼 내가 정말 구원받았으면, 내가 정말 거듭났으면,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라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인데 성령이 내 속에 계시는데 하나님의 성전된 내 마음과 내 몸을 더럽히진 않는가?
성도들이 모여있는 곳을, 모여있는 것을 교회, 성경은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단이 교회가 아니라 간판이 교회가 아니라 참으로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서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 나라로 옮겨 놓으신, 옮겨진 그가 성도고 옮겨진 그 성도들이 모여있는 것을 성경은 에클레시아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교회가 우상숭배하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우상숭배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육 절에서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곧 우상숭배니라.
우상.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탐심은 우상숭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탐심 있는 것입니다. 교회적으로 탐심 있는 것입니다. 부산의 어느 교회는 나는 지금도 부흥에 목이 말라 있다 하는 목사님이 누군지 말하지 않아도 알 것입니다. 그러나 한 교회는 대형 교회가 됐지만 주변에 사십여 개 교회가 문을 닫았다라는 말들을 듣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도 지나친 수평이동에 마음을 두는 것도 탐심의 한 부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탐심은 우상숭배.
아멘.
이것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라고서 이제 신약에서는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많은 사람들이 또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코로나 때에 코로나는 하나님께서 정신 차리라고서 들었는 채찍에 매다. 하나님의 재앙이다 라고서 여러분들도 많은 그런 말을 들으셨죠. 하나님은 에스겔 때나 지금이나 사람들을 찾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은 하나님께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고 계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에스겔 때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셨습니다. 지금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것을 보면은 원어로 접근하면 그렇습니다. 신령과 진정, 진리를 깨달은 자가 성령 안에서 드리는 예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복음으로 말미암아 진리를 깨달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깨달았으면 성령 안에서 드리는 예배의 삶을 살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아멘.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예. 아멘.
그렇다면 참으로 저와 우리 동역자들, 우리가 속해 있는 교회가, 대한민국의 교회들이 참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고 하시는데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서 받으실 수 있는 어두움과 허물과 죄악과 분리해서 드리라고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이스라엘이 그러지 못했으므로 하나님의 영광은 떠났습니다. 악한 권세는 징계의 도구로 세워졌습니다. 그러므로 저희들이 기도해야 할 것은 참으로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의 교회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아멘.
하나님의 영광 중심으로 생각이 돌아서고 하나님의 영광 중심으로 나아가고
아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교회들이 되고
아멘.
진리의 복음으로서 죄와 허물이 허물로 죽은 자들을 거듭나게 전도하는, 그러므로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이제 영혼들을 구원한 것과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것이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있을 때에 그들은 그랬습니다. 우리가 예루살렘에 있을 때에 위로를 받지 않느냐? 예루살렘에 평강이 있지 않느냐? 예루살렘에 기쁨이 있지 않느냐? 예루살렘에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형통이 있지 않느냐라고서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을 그토록 사모하고 사모했던 것입니다. 그 중심을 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예루살렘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그에 관해서 에스겔서 사십삼 장 사 절에서 에스겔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리라. 또 오 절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 성전에 충만하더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에 떠나니까 예루살렘이 황폐화되어 버렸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되기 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고 예루살렘에 충만할 때에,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을, 예루살렘을 회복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스가랴서 사 장 육 절 칠 절을 너무나도 잘 아는 것입니다. 이는 힘으로 되지 않고 능력으로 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성신으로 되느니라.
아멘.
아멘.
부흥회 때에 많이 사용하는 또 단골 메뉴 같은 말씀이지만, 그러나 그 말씀은 그 말씀은 그 말씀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벨론에서 이스라엘로 돌아갈래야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황폐화 돼버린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세울 수가 사람으로서는 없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예루살렘 성전이 다시 세워지는 것이 사람의 능력으로 힘으로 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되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스룹바벨 앞에 높은 산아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 그들이 평토한 길이 될 것이다.
아멘.
아멘.
그리고 스룹바벨이 예루살렘 성전을 기초하고 이를 성전을 재건하는 일을 마칠 것이다. 하나님께서 길을 여시고 그것이 힘으로도 능력으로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으로서 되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본문의 말씀 안에서 보면 에스겔서 삼십육 장 삼십오 절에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예루살렘이 전과는 달리 에덴 동산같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또한 예루살렘 성전을 하나님께서 재건하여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삼십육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반드시 그렇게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삼십칠 절에서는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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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이
그들이
그들이 그렇게 해달라고 나에게 구해야 할지니라.
그렇게 해달라고 나에게 구해야 할지니라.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러할지라도 내가 말했으므로 계획했으므로 그렇게 될지라도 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이 나에게 그렇게 해달라고 구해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것이 우리가 모여서 기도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에 관해서 다니엘은 보면 기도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들은 기도했을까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습니다. 그러므로 다니엘은 바벨론에 있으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범죄했으므로 이렇게 되었습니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아멘.
느헤미야는 일 장에서 하나님 아버지여, 나와 나의 부모가 범죄했으므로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먼저 회개했던 것입니다.
아멘.
내가 범죄했으므로 나와 우리 부모가 범죄했습니다.
아멘.
이들은 예레미야서 오 장 일 절을 정확하게 알았던 것입니다. 왜 그랬는지. 예레미야는 말하기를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빨리 예루살렘 넓은 거리를 나가서 찾아보고 알아라. 진리를 쫓고 공의를 행하는 자 한 사람을 네가 찾으면 내가 예루살렘을 용서하리라 라고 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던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다니엘은 하나님 아버지여, 내가 그때 예루살렘에 있었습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있었는데 하나님의 찾는 한 사람이 내가 되지 못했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 아버지여, 나의 부모가 그때 예루살렘에 있었습니다. 우리 부모가 하나님의 찾는 한 사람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나와 나의 부모가 범죄하였으므로 오늘의 모습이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의 모습입니다 라고 회개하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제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그래도 그들이 나에게 그렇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할지. 하나님께서는 피로 값주고 사신 대한민국의 교회들을 사랑하시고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교회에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새롭게 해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교회의 영권이 회복되고서 교회가 지금 차세대가 준비돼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할지라도 너희가 나에게 나와서 그렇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하나님께서 영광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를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아멘.
이 모습이 하나님 아버지여 저와 관계가 있습니다.
저의 부모와 관계가 있습니다. 제가 목회하는 교회와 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시고 이 대한민국의 교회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회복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면서 나아감으로 교회가 흥황하고 자유 대한민국이 든든하게 서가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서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